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는형티비의 아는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마피아 사이라는 게임으로 채팅 기반 심리전 게임인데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자, 우선 게임을 깔고 시작을 하면 이렇게 간단한 튜토리얼을 통해 조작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뭐 투표 방식이라든지 메모라든지 이렇게 일 분 정도 짧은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면 와우! 한 번도 보지 못한 열아홉 가지 직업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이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튜토리얼 설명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으니 제가 룰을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랭크 게임의 기본이기도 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게임 클래식 팔 인 모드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마피아 게임은 마피아 팀과 시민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민팀의 목표는 마피아를 전부 다 죽이는 것이고 마피아 팀의 목표는 시민팀보다 많은 투표권을 가질 때 승리하게 됩니다. 팔 인 모드를 시작하면 시민팀 다섯 명과 마피아팀 세 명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시민팀 다섯 명은 중직이라고 하는 경찰과 의사는 항상 고정적으로 등장하고 열 개의 특수 직업 중에 세 가지 직업이 중복 없이 배치되게 됩니다. 아, 아, 연인이라는 직업은 중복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마피아 팀은 마피아는 항상 두 명으로 고정되어 등장하고 한 명은 마피아 보조 직업으로 마피아의 승리를 돕는 역할인데 세 가지 직업 중에 하나로 랜덤 배치되고 처음에는 마피아와 서로의 존재를 확인할 수 없고 접선이라는 특정 조건을 만족시켜야 서로의 존재를 알 수 있어요. 게임은 낮과 밤으로 나눠져 있는데 밤부터 시작하며 낮이 되면 각자 첫 밤에 자기들이 사용했던 스킬들을 주장하면서 추리를 하여 마피아를 찾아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처음에 초보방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파이가 걸렸습니다. 스파이는 밤마다 플레이어 한 명의 직업을 알 수 있고 마피아를 조사하면 바로 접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삼 번이 마피아 같으니까 한번 삼 번을 찍어볼게요. 아, 기자네. 기자가 또 다음날 모두에게 직업을 공개할 수 있는 강력한 직업이므로 내일 밤에 기자를 죽이는 걸 목표로 하고, 그럼 저는 일단 오늘 아침 낮을 보면서 어, 성직자, 성직자인 척을 하면서 한번 마피아가 누군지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자, 일단 경찰 조사 결과를 한번 봅시다. 자, 일 맙 나왔어요. 일 맙. 이거 진짜 약간 맙 같은데, 야, 의사도 나왔고요. 그러면 의사랑 마피아 지금 일단 메모를 해줄게요. 그리고 도굴사탐, 도굴사탐도 나왔네. 잠깐만, 도굴사탐이 나왔으면 이거 되게 불리한데. 게다가 지금 우리, 우리 일님이 지금 마피아 같은데 지금 반응을 안 하고 계세요. 아, 이 맙 되게 늦게 반응하셨어. 지금 이 마피라고 해도 벌써 지금 경찰이 이가 일을 지금 마피아를 냈기 때문에 이를 이렇게 늦게 조결을 내면은 저거는 백 퍼센트 그냥 죽게 돼 있죠. 일님이 아, 이 마피라고 이제 마지막에 말하는데 아, 너무 늦었어요. 아, 너무 늦어가지고 일이 진짜 마피아 같은데 나 전 그래서 일단 이를 찍을게요. 게다가 지금 사탐도 있고 지금 기자도 있고, 아, 상황이 최악이에요. 지금 이거 어떻게 풀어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 편 마피아가 누굴 죽인지 봐야겠네요. 근데 이렇게 마피아가 경크를 맞고 반응을 못하고 가만히 있을 줄 알았으면은 제가 뭐 제가 사탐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뭐 좀 마피아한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뭐 다른 직업으로 나올 건데, 아, 제가 다음 날까지 보려고 생각했던 게 약간 지금 좀 미스네요. 게다가 지금 도굴도 있었고. <clears throat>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어, 접선을 해야 되니까 일단 칠, 팔 중에서 팔을 한번 조사해 볼게요. 아, 접선 못했고요. 칠이 지금 마피아고요. 칠이 지금 저희 팀이니까 칠이 오늘 저녁에 누굴 쏘는지가 되게 중요하네요. 그럼 제가 일단 칠 편을 들어줘야 되니까 기자가 찍는 걸 한번 보고 제가 기자인 척을 할게요. 저만 안 찍으면 제가 기자라고 우기면 되거든요. 한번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 기자가 지금 경찰을 찍었고 경찰은 지금 한번 조결을, 일단 내가 거짓말 한번 쳐볼게요. 내가 찍었다고. 아! 아니, 팔을 쏘면 어떡하니. 아, 지금 칠, 팔 마디인데 마피아 칠이 이렇게 팔을 쏴버리면은 자기가 마피아라는 걸 광고하는 거여서, 아, 확실히 초보방이어서 그런지 총 쏘는 게 약간 전략적이지 못한데, 아, 일단 이 게임 진 것 같네요. 이 게임은, 아, 힘드네. 내가 지금 기자라고 말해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조인데 접선도 못해가지고 칠이 잡히면은 게임이 끝날 것 같네요. 아, 이렇게 아쉽지만 제가 접선도 못하고 보조인데 이제 졌어요. <laughs> 일단 마피아 게임 제가 이거 영상 찍으려고 아이디를 새로 만든 건데 레벨도 좀 더 올리고 키워가지고 이런저런 컨텐츠로 다음에 풍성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끝!